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산상수훈의 결론 부분이기도 하고요, 앞에 부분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첫 단어인 그러므로라고 시작되고 있죠. 이 그러므로라는 접속 부사는 지금까지 말씀드린 산상보훈 오 장, 육 장, 칠 장의 결론을 한마디로 압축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 결론이 뭐냐? 우리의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듣는 것만이 아니라 행함에 있다는 것이에요. 결론의 핵심을 건축자에 대한 비유로 모래 위에 세우는 사람과 반석 위에 집을 세우는 사람으로 결론을 내리고 있어요. 이십사 절 다시 보십시오. 그러므로 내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다가 자기 집을 지은 슬기로운 사람과 같다가 할 것이다. 여기 바로 앞절에서 이십일 절에서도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죠. 그러니까 말씀을 듣긴 하지만 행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그 공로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산상수훈의 결론은 내 인생의 업적이 무엇이냐를 따지는 게 아니에요. 내가 얼만큼 열심히 살았냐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의 기초를 세웠느냐가 우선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돈 위에 집을 짓고요, 명예 위에 집을 짓고 세상의 욕망 위에 집을 짓는 내 인생의 기초가 예수라는 분의 기초 위에 바뀌어진 경험이 있느냐는 것이에요. 여러분, 내 존재가 예수님 안에서 얼마나 귀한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 있느냐는 것이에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열심히 살잖아요. 내가 열심히 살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이 아니라면 그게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잖아요. 예수 믿지 않고 아무리 세상에서 올바른 삶을 살았다고 해도 그건 하나님 앞에 공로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것이 구원의 보증이 될 수 없어요. 이 산상수훈의 결론은요, 인생의 반석 기초를 묻는 심판입니다. 결론은 내 인생의 기초 반석이 예수 되셨음을 발견하고 감격할 수 있느냐는 것이에요.
우리가 얼마나 복된 존재인지, 그 복된 존재가 내가 나를 보기에도 실망스럽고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보기에도 실망스럽다라고 할 수 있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가장 귀한 존재로 여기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느냐는 것이에요. 여기서부터 우리의 신앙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죠. 초대교회 위대한 전도자였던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울이의 원래 이름은 사울이었죠. 큰 사람이라는 뜻이기도 해요. 그러나 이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다음에 그의 이름을 사울에서 바울로 바꿉니다. 바울이라는 이름의 뜻은 작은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단순히 내가 하나님 앞에 작아졌다는 의미일까요? 아니요. 사울의 원뜻의 이름을 보면 그의 이름의 뜻은 요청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뭘 요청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도 내 인생의 출세를 위한, 권력을 위한 하나의 도구에 필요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자꾸 요청한 거예요. 내가 이 길을 가야 되니까 나한테 맞주십시오. 내가 출세해야 되니까 하나님 날 도와주십시오. 그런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 사울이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다음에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바꿉니다. 파울로스라는 단어는요, 멈추다라는 뜻이에요. 내가 세상의 목적, 권력, 명예를 가지던 내 삶의 모든 목적을 이제는 멈췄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예수 안에서 예수님을 위한 그런 삶으로 살아가겠습니다라는 이름의 뜻이 바울이라는 이름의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예수를 믿으면서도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고 내 뜻을 따르라고 이야기할 때가 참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말씀을 듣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것이에요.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를 터전으로 말씀을 우리의 삶으로 나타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사는 사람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슬기로운 사람과 같다는 것이죠. 주님은 세상에 두 종류의 건축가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지혜로운 건축가, 어리석은 건축가. 그들의 차이는 뭘까요? 지혜로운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짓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은 모래 위에 짓는다라고 했어요. 짓는 과정만 보면 모래 위에 짓는 게 훨씬 쉽습니다. 빠릅니다. 문제는 화창한 날만 계속되면 상관없겠죠. 그러나 이 둘 사이의 차이가 극명하게 갈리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 상황을 설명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 이십오 절과 이십칠 절에서는요, 네 가지의 동사를 사용합니다. 비가 내리다, 홍수가 나다, 바람이 불다, 그 집에 들이치다.
결과는 어때요? 반석 위에 세운 집은 끄떡없습니다. 반면 이십칠 절에 모래 위에 세운 집은 그 집이 무너짐이 엄청났다라고 이야기해요. 나의 이 말을 듣고서도 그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자기 집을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고 할 것이다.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들이치니 무너졌다. 그리고 그 무너짐이 엄청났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말씀을 듣고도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사람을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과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공회 교수로 계시다가 돌아가셨던 고 신영복 선생님이 쓰신 감옥으로부터의 사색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서 그는 이십여 년 동안 옥살이를 하면서 거기에서 만났던 한 목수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그런데 보통 사람들이 집을 그리라고 한다면 어떻게 그리냐? 여러분, 여러분 앞에 도화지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머릿속으로. 자, 여러분 한번 집을 그려보세요. 한번 그려보십시오. 뭐부터 그립니까? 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지붕부터 그린다고 하죠. 집을 그릴 때 지붕을 그리고 골조를 그리고 창문을 그리고. 그런데 이분은 집을 그릴 때 가장 중요한 게 터전부터 그린대요. 밑바닥부터. 그러면서 그분이 그런 생각을 했대요. 현장에서 직접 집을 지어본 사람과 머릿속으로만 그렸던 사람의 차이가 바로 여기에서 드러난다. 여러분, 실제 목수들은요, 기초부터 가장 세웁니다. 집을 지을 때 지붕부터 세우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우리는 오늘 이 본문과 더불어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앞으로 반석 위에 이 집을 세우는 데 있어서 어떤 모양으로 세워야 되고 우리 교회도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세워가야 되는지를 말씀드리기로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의 집은, 교회는 그 기초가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여야 합니다. 여러분, 절망에 휩싸여 있다가도 우리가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믿음이 교회의 기초입니다. 한 건물이 세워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터전이 중요하죠. 교회가 세워지는 기초는 어느 누가 말해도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에요. 돈 위에 세우는 것 아니고 이름 위에 세우는 것 아니고 나의 명예 위에 세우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이 없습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누구 아들이라는 것밖에 없어요. 성이 없이 이름만 있습니다. 다 아브라함의 후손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성이 없어요. 우리가 김씨, 이씨, 박씨, 최씨, 전라도, 경상도, 충청도, 경기도, 어느 학교, 어느 라인 필요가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것이에요. 지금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들이 한 몸 공동체라는 것이에요. 이 사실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도 그리스도라는 기초 위에 집을 짓는 사람들에 대해서 비슷한 비유를 고린도전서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고린도전서 삼 장에 보면 금, 은, 보석, 그리고 나무, 풀, 집이라는 게 나옵니다. 여러 가지 재료가 나오지만 이 차이는 둘이에요. 불이 났을 때 불에 타고도 남는 게 있고 남지 않는 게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얘기하는지 십삼 절에서 각 사람의 공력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행동의 결과를 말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기초 위에 집을 세우는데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게 있고 인정하지 못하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건 다 타버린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있어요. 그것이 타든 안 타든 중요한 것은 터는 남는다는 거예요. 터는. 이 말은 예수를 믿게 되는 순간 우리의 구원에는 변함이 없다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터는, 왜냐하면 예수님이라는 터전 위에 세웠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은 사라지지 않아요. 그러나 각 사람이 무엇으로 세웠느냐의 공력의 차이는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큰 공력을 못 세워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예수라는 터전 위에 우리의 믿음을 세우면 그 구원은 결코 깨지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믿음의 터전 위에 우리의 삶을 세우는 것이죠. 두 번째는요, 창문이 필요합니다. 기초를 다진 후에는 창문을 놓고 그리고 창 벽돌을 쌓아 세웁니다. 교회에도 창문이 필요하죠. 창문은 햇볕을 받아들이는 통로이기도 하지만 세상과 소통하기 위한 통로입니다. 너무 오랜 시간 교회는 우리끼리 구원받아야 되는 구원의 방주 역할만 해왔습니다. 그 결과 우리만의 종교로 바뀌었어요. 여러분, 아닙니다. 세상은 창문을, 교회는 세상을 향해서 창문을 열어야 돼요. 교회가 커져야 많은 일을 할 수 있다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일을 하라고 명령하신 적이 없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라고 하셨어요.
교회의 힘은 무엇이나 마음 먹은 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는 우리의 무능을 절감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사도 바울이 나의 약한 그때가 오히려 강함이었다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넉넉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간절함이 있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어렸을 적 제가 사는 시골은 마을 앞에 공동 우물이 하나 있었어요. 그 우물물을 모든 마을 사람들이 다 퍼서 드셨죠. 어느 해인가 가뭄이 너무 심하게 들어서 이 우물물이 부족하기 시작해서 마을 사람들이 거기서 조금 더 떨어진 아래 지역에 또 하나의 샘을 팠습니다. 그리고 그 해를 잘 보냈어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 우물 하나 원래 있던 우물로 충분하니까 그 우물을 찾을 일이 없었죠. 그리고 한참이 지난 후에 그 아랫 우물은 어떻게 되었는가 가보았더니 웬걸요, 그 우물은 완전히 다 메말라 버렸어요. 그때 어르신들이 그러더라고요. 이 물을 퍼내지 않았기 때문에 물 구멍이 막혀버렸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도 자꾸 퍼내지 않으면 오히려 더 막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샛강이 마르면 큰 강도 마른다는 말이 여기서 나오죠. 여러분, 큰 강은 괜찮을까요? 조그만한 그 샛강에서 흘러드는 물로 인해서 큰 강도 함께 가는 것이에요. 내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면서 살아오는 동안 정말 얼마나 여유롭던가요? 그러나 그 여유롭지 못한 상황 속에서도 무언가를 드릴 수 있었고 누군가를 도왔을 때 하나님은 기적적으로 더 많은 것들을 우리를 채워주셨음을 경험하지 않으셨습니까? 생명나무 교회는 앞으로 재정이 넉넉해진다고 할지라도 교회의 재정을 모아서 땅을 사거나 건물을 사서 쌓아두지 않을 겁니다. 돈이 쌓이게 되면 반드시 재물이 된다라고 했죠. 재물이 되면 썩는다라고 했어요. 쌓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흘려보내야 됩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흘려보내야 되고, 이웃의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흘려보내야 되고, 국내외 선교지를 위해서 끊임없이 흘려보내야 돼요. 우리끼리 우리의 삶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부족하지만 그 속에서 자꾸 흘려보낼 때 하나님은 더 풍성하게 우리의 삶을 채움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재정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청년들과 함께 선교지를 방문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넉넉해서 가는 게 아니에요. 빚을 내서라도 가면서, 그러나 그 학생들이, 그 청년들이 그곳에 가서 직접 보면서 자신들의 삶이 얼마나 감사하고 어떻게 우리가 흘려보내야 되는지를 깨닫기 때문에 매년 힘들지만 저희가 선교지를 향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 일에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해 주셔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는 세상을 향해서 창문을 열어야 됩니다. 세 번째는 담입니다. 창문을 넣은 다음에는 벽돌로 담을 쌓죠. 담을 쌓는 이유는 구분이에요. 세상을 향해서 창문을 열 때 세상의 것이 들어오지 말아야 될 것은 막아낼 수 있어야 돼요. 차별과 구별을 구분하셔야 된다라고 했죠. 차별해서는 안 돼요. 그러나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담을 잘 쌓기 위해서는 수직의 중심을 잘 잡아야 됩니다. 요즘은 기구들이 좋아져서 레이저로 쌓아가지고 수평과 수직을 그렇게 세우죠. 그러나 옛날에는 그렇게 하지 않았죠. 무거운 추를 끝에 열고 실을 띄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수직을 쌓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교회의 중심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쌓아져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느 유력한 사람이나 프로그램이 중심이 아니라 이 교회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돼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벽들이 하나씩 하나씩 쌓아지면서 결국은 수평으로 서로 어깨를 기대면서 그 벽들이 더욱 든든하게 세워지는 것입니다. 이게 공동체의 구성 원리예요. 스스로 크다고 생각하지 않고 형제 자매에게 내 어깨를 빌려주는 사람, 그리고 그대 덕분에 내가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질 때 교회는 든든하게 세워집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가 서로 짐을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라고 했어요. 일방적으로 짐을 져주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짐을 함께 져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개미와 베짱이 이야기 잘 아시죠? 어떤 이야기였어요? 개미는 열심히 일했고 베짱이는 열심히 노래만 했어요. 나중에 겨울이 돼서 베짱이는 먹을 것이 하나도 없이 굶어 죽었다. 예, 새로운 베짱이와 개미의 이야기를 아십니까? 새로운 버전에서는 이렇게 끝나지 않아요. 베짱이가 없는 곳에서 개미는 더 이상 일을 하지 않는데요. 왜요? 개미가 열심히 일한 것은 본래 부지런해서가 아니라 개미가 일하도록 베짱이가 열심히 노래를 불러주어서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베짱이는 사라져야 되는 존재가 아니라 개미가 일하는데 옆에서 노래를 불러줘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러기 전에 개미가 깨달은 게 있대요. 자기가 열심히 일을 했는데 베짱이는 옆에서 노래만 하는 것 같은데 나중에 베짱이가 도움을 달라고 하니까 도움을 안 줬어요. 근데 어느 날 베짱이가 판을 냈는데 백만 장이 팔렸답니다. 그래서 베짱이는 단번에 부자가 되었고 개미는 너무 열심히 일해서 허리 디스크가 있어서 일을 못했대요. 그 사실을 알고서 아, 이제부터는 함께 협력해야 되는구나 웃자고 한 소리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서로에게 그렇게 필요한 존재가 될 때 서로 어깨를 기대고서 함께 교회가 하나님 앞에 쌓아져가는 것이죠. 바울은 이 이야기를 우리 몸의 이야기로 함께 이야기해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사역은 여러 가지나 하나님은 같다. 여기 은사, 직분, 사역 전부 여러 가지래요. 근데 몸은 같고 하나님도 같고요. 성령님도 한 분이시래요. 여러 가지라고 하니까 다양성처럼 생각합니다. 다양하다는 것은요, 이 마이크의 재료와 이 컵의 재료가 뿌리와 원천이 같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이 컵의 재료에서 이 마이크를 만드는 게 아니에요. 서로 달라요. 여기 성경에 말하는 여러 가지, 헬라어로 디아이레세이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Division, divide, 나눈다는 뜻이고 분배한다는 뜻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한 몸에서 서로 나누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나무가 하나인데 거기서 감이 열리고요, 배가 열리고요, 사과가 열린다는 것이에요. 각기 다르다는 것이에요. 내 몸이 하나인데 각기 다르다는 것이에요. 이건 몸이 다르다는 게 아니에요. 근본이 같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떤 것도 작거나 크거나 하지 않다는 거예요. 은사가 크다 작다, 직분이 크다 높다 없다는 거예요. 다 똑같다는 것이에요. 왜? 한 몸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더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바로 뒷부분에서 우리 몸을 이야기하죠. 여러분, 우리의 손이 다르고 내 몸의 발이 다릅니다. 눈이 다르고 귀가 달라요. 그런데 각기 다르죠. 분명히 달라요. 하지만 이게 다른 몸인가요? 아니요. 내 몸에 붙어 있어요. 한 몸에서 각기 하는 일이 달라요. 나누어 주는 것이에요. 어떤 사람은 손에 일을 하고 어떤 사람은 발에 일을 하고 귀에 일을 하고, 그런데 어떤 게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하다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거예요. 다 똑같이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은사는 다르나 사역은 다르나 직분은 다르나 주는 한 분이시고 성령도 한 분이신 이유가 바로 우리 몸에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은사가 여러 모양으로 다르나고 그렇지만 뿌리는 성령 하나님, 하나님이라는 그 몸에서 같이 일어난다는 것이에요. 이 다양한 지체들이 한 몸에서 통일성을 가지고서 서로 협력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수직의 삶을 살아가는 거죠. 마지막으로 집은 필요한 게 지붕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최선을 다할 때 주님께서는 친히 우리의 지붕이 되어 주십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해요. 보좌에 앉으신 분이 그들을 덮는 장막이 되어 주신다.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진 사람이 두려움 없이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지붕이 되어야 됩니다. 교회가 세상과 다른 점은 우리의 허물을 들추어 내기보다는 덮어준다는 데 있죠. 목회를 하면서 시간이 흐르면서 깨닫는 것은 시간이 흐를수록 목회도 커져야 된다는 것이에요. 여기 커진다는 말이 숫자적으로 커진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커져야 한다는 것이에요. 시간이 흐르다 보니 젊었을 때는 용납이 안 되던 것이 어느 순간 용납이 됩니다. 교회는 그래서 사실 큰 나무여야 돼요. 그 나무 그늘에 많은 사람들이 피하고 또 떠나갈 때 때가 되면 떠나 보낼 수 있어야 돼요. 필요한 사람들이 쉼을 얻을 수 있으면 바로 그것이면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처음에는 교인들이 떠나갈 때 화도 나고 이해도 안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잠시라도 쉼을 얻고 또 그렇게 해서 힘을 얻어서 다른 곳에 하나님이 보내실 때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이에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는 게 아니니까요. 그들은 믿음을 여전히 가지고 있는 것이고 어느 곳에 있든지 그곳에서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으면 우리가 그들을 떠나 보내야 되는 것이에요. 나이가 든다는 것은요, 우리의 인생의 그늘이 커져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누군가가 나의 그늘 아래서 잠시라도 쉼을 얻고 힘을 얻을 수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을 복되게 사는 인생입니다. 누군가의 지붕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믿음을 지켜낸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쉽지 않기에 그 길을 걷는 공력이 더 필요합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은 모래 위에 짓는 것보다 훨씬 힘도 들고 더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그러나 무너지지 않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의 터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믿음이라는 헬라어 단어 아만이라는 단어는 기댄다라고 했죠. 예수님이 항상 그 자리에 내 삶의 터전이 되실 것을 믿기에 우리가 기댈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 기대는 사람은 어떤 환경이 있더라도 결코 쓰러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른 곳에 기댔다 그것이 사라지게 되면 우리의 인생은 절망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랜 시간 기도해도 아직까지 기도가 응답되지 않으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포기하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왜요? 주님이 여전히 그 자리에 계시기 때문에.
항해하는 배에 돛이 달린 이유는 바람을 타고 빨리 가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폭풍이 불면 그, 그 돛을 내려야 됩니다. 폭풍을 이기는 것은 때로 거스리는 것이 아니라 맡기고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하죠. 폭풍 속에서 필요한 것은 우리의 기술이 아니라 폭풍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서 눈물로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양하는 소리가 없어지는 것 같지만 지금 여러분이 앉아있는 그 자리에 새겨집니다. 이 성전 안에 벽에 새겨지고 천정에 새겨진다는 사실 아십니까? 우리의 눈물의 기도는 결코 그렇게 쉽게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랜 시간 내 삶에 있어서 풀리지 않는 것들이 있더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의 터전을 세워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아름답게 사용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웃과의 소통을 여셔야 됩니다. 믿는다는 것은요, 기도원에 들어가서 나만 기도하는 게 아니라 그들을 향해서도 세상을 향해서도 믿음의 손을 내밀어야 됩니다. 그러나 여기에 구분이 필요한 담이 필요하다라고 했어요. 교회는 세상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지붕이라고 했죠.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 내가 가장 많은 사람들의 지붕이 될 수 있는 것은요, 가장 쉬운 방법은 말 하나만 바꿔도 됩니다. 이번 주 미션입니다. 끊임없이 이야기하죠. 우리 크리스찬들은 언어가 달라져야 됩니다. 이번 주간 다른 사람을 흉보는 일을 멈추고 다시 옆 사람을 칭찬해 보십시오. 그리고 누군가가 왔을 때 잘했다라고, 애썼다라고, 수고했다라고 그 말 한마디만 해도 여러분들이 그들의 인생에 커다란 우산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기도합니다.